내 이름은 김띵지. 명지대에 살고 있는 개미다. 나는 요즘 고민에 빠져 있다. 나의 적성에 맞는 것이 뭔지 잘 모르겠다. 산책이나 해야지.
개미야, 어디까지 가?
네, 저 학교 구경 가려고요.
내가 데려다 줄게. 여기 타.
오, 감사합니다. 여기가 종합관이구나. 근데 저기 분위기 좋게 앉아있는 분은 누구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뭐? 아저씨 아니야. 너 누구니?
저는 띵지예요.
그래? 지금 뭐 해?
저는 학교 구경하는 중이에요.
그럼 나 지금 행정동 갈 건데 같이 갈래?
네, 좋아요.
여기가 행정동이야, 띵지야. 와서 구경해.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 여긴 어디지?
어, 개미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어, 홍보기자단 회의 중이었어.
시간 되시면 제 고민 들어주세요.
뭔데?
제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큰일이에요.
그럼 우리가 도와줄게.
나는 아트앤멀티미디어 작곡 전공이야.
나는 경영정보학과야.
그리고 나는 경영학과야.
우리가 학과에 대해 알려줄게.
알려줄게.
아트앤멀티미디어 작곡 전공은 기본적으로 작곡을 배우지만 현재 시대에 맞는 미디어, 예를 들면 영화나 영상 등에 접목될 수 있는 작곡 능력을 배울 수 있고, 우리 전공의 최대 장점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음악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다는 점이야.
음,
교과 과정은 클래식한 작곡부터 시작해서 영상음악, 국악, 보컬, 현대음악, 오케스트라 작곡까지 실기 작품 제출이 다양해서 위에서 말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다양한 장르의 작곡을 배우는 교과 과정을 가지고 있어.
그럼 강의실은 어디야?
강의실은 우리 이제 자연 캠퍼스 창조예술관 삼 층에 있는 강의실이랑 채플관 지하에 있는 미디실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돼?
졸업 후 진로는 보통 프리랜서 작곡가를 하거나 혹은 영화음악 작곡가 아니면 예술 쪽 관련 분야 회사에 다니는 사람 등 아주 다양해.
음, 작곡과는 어떤 적성을 가진 사람들한테 맞는 것 같아?
어, 작곡 전공은 아무래도 이제 창작을 하고 수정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좀 틀에 얽매이지 않고 오랜 시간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잘 맞을 것 같아.
우리 경영정보학과는 쉽게 말해서 경영과 아이티를 융합한 학과야. 요즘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 안에서 무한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 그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생각해? 정보통신기술이야.
음,
아,
정보통신기술을 이용해서 기업들은 신속, 정확하게 의사결정을 내리기도 하고 기술 혁신에 이를 수도 있어. 어떤 정보통신기술을 어떻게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 배우는 게 경영정보학과야. 경영정보학과는 전공 교육과정을 프로그래밍 및 데이터베이스 개발, enterprise 시스템, 빅데이터 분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어. 이 세부 전공들은 각 전공들이 경영의 디지털 기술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창조적으로 이끌 수 있을지 배우고 연구해.
음.
그러면 혹시 졸업 후의 진로는 어떻게 돼?
아무래도 경영학과다 보니까 취업 분야가 아주 넓은 편이야.
어,
특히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를 선택할 수 있다 보니까 각자 준비한 거에 따라 다양한 부분으로 취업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정보통신 또는 관리의 서비스업, 전자금융 산업, 무역 및 유통업계, 금융, 개발자 등으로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 있어.
음, 되게 다양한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떤 적성을 가지면 좋을까?
사실 말하면 뭐 굳이 하나가 뛰어날 필요가 없어. 학과에 오면은 다들 처음부터 배우기 때문에 열심히만 한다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 근데 혹시 컴퓨터 능력을 걱정하는 사람이 많을 텐데 아, 나는 진짜 타자가 너무 느리다, 클릭하는 것도 싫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면은 충분히 배울 수 있고, 아니면 경영정보학과에 와서도 혹시 코딩이 맞지 않는다면 다른 길로 충분히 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을 거야.
그러면 언니가 생각하기에 학과의 장점이 뭐야?
우리 학과는 경영정보학과가 주관하는 프로세스 자동화 경영 연계 전공이 있어.
음,
소프트웨어 로봇을 활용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자동화하여 디지털 노동력을 개발, 유지하는 걸 배워.
음,
나는 경영학과에 대해 소개를 해줄게.
음,
경영학과는 경영학 제반 분야를 고루 습득하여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실무형 인재 및 국제화 시대를 선도하는 개방형 인재의 육성이라는 교육 목표를 가지고 있어. 경영학과 학생이 되면 보통 일 학년 일 학기의 학문 기초 교양으로 경제학원론과 경상통계학을 가장 먼저 배우게 될 거야.
음.
그리고 전공 필수 과목으로는 인적자원관리, 운영관리, 마케팅 원론, 재무관리 원론, 재무회계, 국제경영학, 국제통상원론, 경영정보가 있어. 이 전공 필수 과목들을 모두 듣고 그 이후에는 그냥 자기가 흥미있는 전공 과목을 들으면 돼.
그러면 강의실은 어디를 사용해?
경영학과는 이번에 새로 지은 엠씨씨에 강의실이 있어서 만약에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 예쁜 새 강의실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거야.
음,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경영정보학과도 엠씨씨에 강의실이 있다고 했는데 맞아?
맞아, 우리 경영정보학과도 경영학과랑 같이 엠씨씨 안에 전공 강의실이 있어.
어,
그러면 혹시 경영학과 학생들은 졸업 후 진로가 어떻게 돼?
사실 모든 학과가 그렇겠지만 경영학과는 특히 정답이 없는 것 같아.
음.
왜냐하면 경영은 어디에나 필요한 분야고 다양한 분야의 전공 과목을 배우기 때문에 그만큼 취업의 길이 되게 넓어. 그래서 딱 집어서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러면 어, 어떤 적성을 가진 사람이 경영학과에 들어가면 좋을까?
평소에 통계나 경제처럼 세상 돌아가는 일에 관심이 많거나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민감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공동체를 이끌어 나가는 일에 흥미가 있으면 경영학과에 정말 잘 맞을 것 같아.
음,
그럼 혹시 경영학과에서 자랑하고 싶은 거 있어?
어, 대형과여서 과 단위로 움직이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학회 운영이 되게 활발하거든.
어.
근데 학회 종류가 공연학회, 학술학회, 운동학회, 친목학회 등 되게 여러 개가 있어서 자기 취향에 맞춰서 가입을 하면 돼. 그리고 보통은 학회에서 친구를 많이 사귀기 때문에 최소 한 개 이상은 꼭 가입하는 걸 추천할게.
그러면 경영학과랑 경영정보학과의 차이점이 있어?
경영학과랑 경영정보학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경영은 경영 그 자체를 배우는데 경영정보학과는 컴퓨터에 경영을 약간 곁들여서 배운다는 식으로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
음,
조금 더 덧붙이자면 커리큘럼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경영은 정말 경영을 배운다면 경영정보학과는 프로그래밍, 정보통신기술 이런 게 좀 더 첨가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음. 어때? 개미야 도움이 좀 됐어?
네, 너무 유익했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만약에 학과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명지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더 확인해 보는 걸 추천할게.
안녕.
안녕!